자, 심화교재 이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은 It is hard enough to stick with로 들어가는데 가주어 진주어예요. 체크하시고 it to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 어, 어렵다는 거죠. 어렵다. it은 뭐 진, 가주어로 잡아주시고 뭐가 어려워? enough니까 충분히 어렵다. To stick with니까 뭐뭐를 stick with 한다는 건 음, 지키는 것은 정도로 풀까요? 뭐뭐를 지키는 거. 이 목표를. 근데 여기서 말하는 지킨다라는 말이 그 목표를 중간에 안 바꾸고 쭉 밀고 가는 걸 보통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goal 뒤에는 목관대는 생략이 되어 있고 어떤 목표를 지켜내가는 거, 바꾸지 않고, 여기다 써놔야겠다. 바꾸지 않고 지키는 것, 목표를. 어떤 목표? You want to accomplish 묶어주시면 되겠죠. 당신이 어, accomplish, 성취하다니까 이제 당신이 이제 성취하길 바라는 이 목표를 안 바꾸고 어, 좀 쭉 이렇게 지켜나간다는 것은 좀 충분히 어려운 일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ut 하지만 어, 그런 것이 이제 쉬운 문제는 아니지만 때로는 우리는 we make goals니까 목표를 세웁니다 정도로 풀고 또 한 번 목관대는 생략이 되겠죠. 근데 이제 우리는 어떤 목표를 또 세우는 문제를 발생을 하냐, 이런 문제. 어떤 목표를 세우는 실수를 하냐면 we are not even thrilled about 이라고 돼 있죠. 그럼 뭐야? 여기까지 한 번에 풀어주면은 우리가 심지어 어, 전혀 흥분되지도 않는 그런 목표를 세우기도 한다야. In the first place니까 애초에 또는 처음부터예요. 야, 그러면은 이제 두 가지 얘기를 한 겁니다. 이 목표를 설정한 후에 끝까지 지켜내는 것은 어렵다. 어, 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너무나도 쉬운, 어, 쉬운 목표를 설정하는 어, 잘못을 저지른다. 이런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원래 목표라는 것을 하나 끝까지 잘 지켜내는 게 어려운 것도 맞는데 그런 이유에서인지까지는 모르겠지만 몇몇 사람들은 어, in the first place, 애초에 뭔가 우리가 thrill, 상당히 어떤 흥분하거나 되게 막 가슴이 막 두근거리는 목표를 이 가슴이 두근거리지도 않는 목표를 세우는 오류를 저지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어서 보죠. 그러면 이제 we set resolution based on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이 resolution이란 단어는 좀 어려운데 원래 여러 가지 뜻인데 여기서는 아마 결심 정도로 푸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결심. 어, 결심을 어, 한다 정도로 풀죠. set resolution을 뭐 다르게 해석을 하기보다는 결심을 한다. 우리는 결심을 한다. 근데 based on이니까 뭐뭐에 기반하여 결심을 한다. 무엇에 결심하여? What we are supposed to do에 기반하여서. 음, 여기는 한 번에 좀 풀어야 되겠죠? What은 것으로 푸셔야 되고요. Be supposed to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기로 되어 있는 것. 좀 뭔가 당연히 우리가 하기로 되어 있는 것에 기반을 해서 결심을 하고 또 똑같이 what others think we are supposed to do 또 똑같죠, 이번에. 근데 이번에는 other thinks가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해석을 잘 해줘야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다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우리가 하기로 되어 있는 것을 또 기반하여 결심을 한다. 그럼 이건 뭐냐면 어, 앞에 거는 내가 봤을 때 내가 좀 해야 되는 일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아, 나 이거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결심을 할 때 모두 신경을 쓰냐면 다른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other think, 우리가 다른 사람, 그러니까 보통 부모님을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부모님이 봤을 때 내가 좀 해야 될 것 같은 거, 그런 것에 기반을 하여서 또 결심을 하기도 한다 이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결심을 한다는 말이 갑자기 왜 나왔지? 사실은 목표를 잡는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괜찮아요. 맥락상. Rather than이 들어갔죠. 뒤에 거라기보다는, 뒤에 뭐뭐에 기반을 두기보다는 이런 의역을 하시면 좋겠죠. 원래는 근데 여러분들 말투가 무슨 말투인지 아실 거예요. 원래는 여기에다가 기반을 두는 게 더 맞는 선택인데 안 하는 게 문제란 얘기거든요. 그럼 여기는 지금 what의 수일치에서 matter 뒤에 s도 잘 붙어 있고요. matter 동사로 중요하다라는 뜻 있죠? 그러면은 우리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에다가 원래 기반을 둬야 되는데 거기다가 기반을 안 두고 자꾸 다른 사람 시선 신경 쓰고 그냥 내가 진짜 나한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런 걸 해야지 하는 거에 기반을 둬서 결심을 하고 목표를 세운다 해요. 그럼 뭐 약간 뭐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 뭐가 있을까? 음, 약간 이렇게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음, 어, 뭘로 해볼까? 조금 그럴싸한 걸로 하고 싶은데 우주에 대한 호기심이 매우 강하지만 강한 강한 학생인데 어, 아버지가 의사라서 의대에 어, 지원하는 경우 뭐 이런 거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한테 진짜 중요하고 본인이 하고 싶은 거, 이거는 우주에 관련된 학과에 가고 싶은데 아버지가 의사라서 아버지는 당연히 내가 공부도 잘하고 하니까 우주 관련된 학과 이런 게 아니라 의대에 가길 바라니까 뭔가 그냥 그걸 할 수밖에 없는 목표, 어느새 내 목표는 의대에 가는 게 되어 있는 뭐 이런 느낌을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이어서 볼게요. 자, 그러면 this, 이런 상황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결국에 이런 상황이 의미하는 건 뭐예요? 결국에 뭔가 나에게 정말 중요한 것에 기반을 둔 채 목표를 잡지 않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결국엔 이제 내가 진짜 나한테 중요한 건 이건데 그거는 생각도 안 하고서 다른 거에 기반해서 목표를 세우면 make 만든다 되겠고 it은 뭐 맨날 하는 거죠. 가목적어. make 뒤에 it 나오면 가목적어인 거 뭐 하루 종일 맨날 몇 번을 한 거니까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은 뭐를 어떻게 만들어? nearly는 nearly대로 거의로 해주시고 impossible 말 그대로 참 불가능하게끔 만든다. 불가능하게끔 만든다. 뭐를? stick to니까 여기가 이제 진목적어가 될 테고 stick to도 뭐뭐를 고수하다는 뜻이죠. 고수한다라는 말이 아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꾸지 않고 지켜내는 거. 결국에는 이제 그렇게 어 약간 원치 않게끔 세워놓은 목표를 이젠 고수하기가 좀 불가능해진다는 얘기죠. 애초부터 원하지 않았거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뭐 한번 쓰고 갈게요. make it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to 부정사 딱 이렇게 해서 차라리 가목적어 구문이라고 적어 놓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impossible 자리 엘와이가 되면 안 되는 거 워낙 많이 한다니까 이런 거 별표 정도만 좀 쳐놓고요. 그 다음에 방금도 얘기했지만 stick to 뭐뭐를 고수하다고요. 동의어는 adhere to 정도 하나만 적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뭐 할 건 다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려가죠. 자, 그래서 다음 이어서 보면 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For example, 저는 아까 뭐 약간 의대생 얘기를 했는데 예를 들면 어, reading more is a good habit, but if you only doing it because you feel like that is what you are supposed to do, not because you actually want to learn more, you are going to have a hard time reaching the goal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런 경우도 뭐 있을 수도 있죠. 자, 볼까요? Reading more. 그냥 말 그대로 독서를 더 많이 하는 거예요. 더 많이 하는 것은 좋은 거죠. 책을 많이 읽는 거니까. 독서를 많이 하는 것은 분명히 뭐뭐이다. 좋은 습관은 맞죠. 습관은 맞아. 좋은 습관은 맞는데 만약에 if절 묶어주시고 독서를 많이 하는 게 좋은 건 맞는데 if 만약에 여기까지죠. 엄청 기네. if 여기까지라고 봐야죠. 만약에 당신이 you are doing it, 당신이 고작 그것을 한다면, 오케이? 고작 당신이 그것을 because 뭐뭐 때문에 한다면, 뭐 때문에? 그냥 당신이 feel like 뭐뭐처럼 어, 느껴지기 때문에가 되겠죠. 오케이? 뭐처럼 느껴지는데 that is 그것이, 오케이? 독서를 더 하는 것이, 오케이? 독서를 더 하는 것이 이건 아까 한 거. What you are supposed to do 이건 아까 한 거죠. 당신이 하기로 되어 있는 것 이렇게 되겠죠. 당신이 하기로 되어 있는 것. 그냥 그게 내가 할 일이라서 엄마가 그냥 그러래서 그래서 이제 내가 그냥 난 지금 놀지 말고 컴퓨터를 하는 게 아니라 책을 봐야 돼. 내가 하기로 되어 있는 것이다. 그것이 이렇게 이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당신이 고작 책을 더 읽는 거라면 얘기를 한 거고요. Not because 쪽은 어 사실은 좀 따로 해도 되긴 하는데 그냥 하죠 뭐. 뭐뭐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겠죠. Not because 뭐 때문이 아니라 you are actually to do to learn more. 말 그대로 그냥 당신이 실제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렇게 되겠죠. 그게 아니라 그냥 뭔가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겠지만 음, 독서를 하는 것이 실제로 내가 하기로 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고작 그것을 한다면, 그렇다면 you are going to have, 그럼 you are going to be going to니까 뭐뭐 할 것이다로 풀어주고 have hard time ing는 숙어죠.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숙어니까 결국 당신은 you, you, 어, you are going to have a hard time reaching이니까 어디 어디에 도달하는 데엔 어려움을 어, 겪을 것이다로 바로 싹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뭐 조금만 문법만 조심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를 조금 조심하면 좋을까? reach 뒤에 여러분들 to 같은 거 쓰면 안 되는 거 기억하셔야죠. 요거 정도 하나 적어 놓고요. 나머지는 뭐 별건 없네요. 그러면은 요거만 좀 쓰고 갈게요. Have, have a hard time 또는 have trouble. 마지막 하나 뭐였지? 소연아?
어, 그렇지. difficulty 플러스 ing 하면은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써주고 reach는 뒤에 전치사 to나 at을 쓸 수 없다. 적어 놓으면은 따로 뭐 특별한 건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약간 지나가듯 얘기하면 옛날에 이제 풍생중학교 애들이랑 수업하면서도 느낀 거였는데 이 be supposed to가 진짜 뜻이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맞고 뭐뭐 할 예정이다도 다 맞는데 생각나? 상민아? 뭐뭐 해야 한다로 사실 또 해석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뭔가 여러분들도 요거까지는 알아두시면 좋긴 해요. 여기다가도 하셔도 돼. 그러니까 당신이 해야 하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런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라는 해석이 약간 어색하시다고 느껴지시면 해야 한다로 해도 괜찮긴 합니다. 아시겠죠? 마지막 보겠습니다. 다 왔죠, 이제. 자, instead. 자, 이건 여러분 해석 잘 하셔야 돼요. 이거는 항상 삽입이거든요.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위에 원래 대신에잖아, 뜻이. 위에 있던 문장처럼 하는 것 대신에 그냥 이런 느낌인 거예요. 애초에 뜻 자체가. 그러니까 위에 엄청 길게 얘기했잖아. 독서를 많이 하는 게 좋은 습관인 건 맞지만 아니 네가 그것이 네가 해야 되는 것처럼 느껴져서 하는 거면 네가 더 많이 배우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럼 넌 목표에 도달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 대신에 이렇게 들어가. 같이 연결해서 가야 돼요. 알겠죠? 명령문으로 들어가야죠. Make goals. 그렇게 하는 거 대신에 목표를 세워놔. Based on 아까도 했죠. 뭐뭐에 기반하여. 어디에 기반을 두어라? 어, 너 자신만의 value는 오늘은 가치관으로 해석을 하는 게 제일 좋겠죠. 가치관에다가 기반을 두어서 목표를 세우는 게 좋겠다. Now, 자, 이제는 this 이것은 어 지금 어, 어 이것은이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지금 내가 하는 말은 요거요. Isn't to say 뭐뭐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그대로 가시면 돼. 지금 내가 말하는 게 너 보고 you should read less. 무슨 지금 당장 너 보고 독서를 더 조금 하라는 것은 아, 그거는 아니겠죠. 당연히. 그거는 아니고 The idea is to first consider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the idea도 의역을 하셔야 돼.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요점은 이거예요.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 요점은 is 뭐뭐이다. 너가 to first consider니까 먼저 뭐뭐를 심사숙고하라는 것이다 이 얘기야. 뭐를 먼저 심사숙고하는 게 너가 할 일이다. 아까 한 거 그대로. What matters to you 그대로. 수일치도 잘 돼 있고 결국에는 뭐다? 너에게 중요한 것. 이거 먼저 좀 잘 깊이 생각해봐라. 네가 할 일은 그거다. Then 그러면 어 그러면 어 그리고는 그러면 figure out. 근데 이거는 음 이거는 이걸 근데 병렬로 잡긴 좀 그런데 아니다. 이거는 그리고로 하고 그리고 그리고 나서로 하고 여기는 명령문으로 한 번 더 가는 게 낫겠는데요. 그치? 그리고 나서 figure out 뭐뭐를 어, 이해해라 정도로 가겠습니다. 뭐를 What you needed to uh, get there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 똑같죠. 여기도 what은 것이니까 여기서 한번 끊어주셔야 돼요. 여기서. 그러면은 what you needed to니까 당신이 어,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을 이해해내라. 근데 이제 여러분들 뭐 figure out이라는 게 뭐뭐를 알아내라는 얘기예요. 네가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을 알아내라. To get there, 거기에 도착하기 위해선인데 여기서 there는 목표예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선. 요 정도로 풀어주시면 제일 무난할 것 같아요. 이렇게 뭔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이 정도로 정리하면은 거의 다 정리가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문제의 정답은 좀 어떻게 잡는 게 좋을까? 이, 아니, 문제의 제목은 이십삼 번. 음, 결국은 이거죠. 당신의 가치관에 기반하여 목표를 세우는 것의 중요성 정도로 정리하면 제일 무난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당신의 가치관에 기반하여 목표를 세우는 것의 중요성. 뭐에다가 세우지 마, 뭐에다가 기반을 두지 말아라. 어, 그냥 내가 막 해야 될 것 같은 거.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이 생각했을 때 내가 하기로 되어 있는 거. 이런 거에 기반을 두는 건 좋지 않다. 라는 정리가 되겠죠? 됐습니까? 네, 요 정도 뭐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포인트만 좀 잡을까요? 뭐 가목적어 구문.
상당히 중요했었고요. 그 다음에 또 포인트를 잡는다면 저는 what이에요. what. what이 정말 많이 나왔다. 수일치를 꼭 신경을 쓰셔야 돼요. 이 what 뒤에 이렇게 계속 matters가 왔던 거. 그 다음에 여기 뭐 다른 데도 있었죠. 여기도 what matters. what이 이거 말고도 정말 많이 나왔어요. what에 대한 주의는 조금 필요해 보이고 그 다음에 연결사가 조금 빡센데요. 이게 지금 보면 for example만 있던 게 아니라 이런 instead 같은 것들도 있고 했다 보니까 조금 더 조심을 할 필요가 있겠다. 그러고 나서는 그냥 나머지는 그냥 뭐 제가 다 짚어드린 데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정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네, 여기까지 볼게요.